안녕하세요, KBDology입니다. 어, 지금 보이는 키보드는 앱코의 엠케이 팔십칠이라는 membrane 키보드고요. 음, membrane도 윤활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보통 이런 기계식 스위치 윤활을 많이 하잖아요. 이걸 뜯어서 윤활제를 바르고 붙이든 아니면 이렇게 스프레이 윤활 같은 거를 하는데, membrane도 사실 윤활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면, 어, membrane도 사실은 이 키캡 분리가 되거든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일단 소리 먼저 들려드릴게요. 어, membrane이 사실은 기계식보다 조용하다는 얘기가 있긴 하지만 이것도 결국은 플라스틱으로 된 거라 플라스틱끼리 마찰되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키캡을 한번 뽑아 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기 안에 실리콘이 들어있고 여기 기둥이 있어요. 플라스틱 기둥이. 그래서 요거를 끼워서 이렇게 여기 걸쇠 같은 게 양쪽에 있고요. 여기 이렇게 걸리면서 이렇게 플라스틱 사이를 기둥을 뚫고 밑에 이제 이 고무 같은 거를 실리콘을 누르면서 이제 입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요 맞물리는 요 부분, 플라스틱과 플라스틱이 맞물리는 요 부분이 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슈퍼루브 윤활제를 간단합니다. 이 양쪽 기둥, 이렇게 네 개 기둥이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바르면 돼요. 이거 하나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닌데 이게 팔십칠 개 키니까 팔십칠 번을 이렇게 <laughs> 뽑아서 발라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다는 거 좀 주의해 주시고요. 이렇게 발라서 이제 다 발랐죠. 여기 보시면 끈적끈적한 게 이제 묻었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끼워 볼게요. 여기다가. 그럼 소리가 차이가 나는지. 끼울 때는 이렇게 슬라이더에 맞춰서 꾹 누르면 돼요. 자, Q가 저희가 이제 윤활 한 거고 나머지 윤활 안 한 건데 윤활 안 한 거 먼저 들려드릴게요. 그 플라스틱 마찰 소리 들리시죠? 이제 윤활 한 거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동시에 비교해 드릴게요. 네, 소음이 훨씬 줄었죠? 당연합니다. 이 플라, 플라스틱과 플라스틱 사이에 이렇게 마찰을 대는 부분에다 윤활제를 발랐으니까 더 조용해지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모든 키를 뽑아서 해야 된다는 게 번거로운데, 어, 하실 때 마음 단단히 먹고 윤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